자, 요거는 이제 조항을 보고 넘어가는 이유가 뭐 더 중요한 게 그 다음 법입니다. 남녀고용평등법. 되게 중요한 법이죠. 작년도에 두 문제가 나왔고, 뭐 올해도 한 세 문제 정도 나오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는 그런 법입니다. 여러분들이 노무사시더라도 요건 많이 보셔야 돼요. 볼 일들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좀 꼼꼼하게 보셔야 되는 그런 내용으로 이해하시고요. 자, 법을 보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 법의 내용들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원래 이 법의 이름이 남녀고용평등법이었거든요. 여기에 이 법의 원래 이름이었고, 근데 여기다가 이제 덧붙인 거예요. 점점 시간이 흘러가면서 남녀고용평등과 이렇게 하는 거죠. 일, 가정, 양립 지원. 그러니까 지금은 두 가지를 동시에 규율하고 있는 겁니다. 남자, 여자 차별하지 마세요. 이 내용 하나고, 그 다음에 일과 가정을 양립을 좀 하세요 라고 해서 주로 이거는 가족에 대한 문제, 여기 들어가 있는 거죠. 여기는 차별에 대한 문제, 여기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과거의 핵심은 요거였는데요. 지금의 핵심은 요거로 많이 갔죠. 그래서 최근에 여기 관련된 법조항들이 많아지고 있는 구조라서 옛날에 주로 시험 문제는 여기에서 나왔지만 최근에 시험 문제는 여기에서도 상당히 나오고 있는 구조입니다. 여기에 아주 전형적인 옛날 문제가 육아휴직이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다음에 만들어진 것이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휴직 안 하고 나는 짧게 근무하겠다. 이것도 이제 활성화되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하다가 이제는 이제 또 만들어낸 거예요. 이제 애 키우는 문제를 떠나가지고 그러면 우리 아버지도 있지 않냐 이거죠. 뭐 우리 딸도 있지 않냐. 뭐 애가 아니고요. 우리 뭐 아버지 돌볼 때 돌볼 사람이 없다. 이렇게 해서 가족을 돌보기 위한 이런 것도 만들어냅니다. 가족 돌봄. 여기에 대한 것도 세 가지가 있어요. 휴직, 휴가, 근로시간 단축. 그러니까 이 가족을 돌볼 수 있는 뭔가가 있어야지만 일과 가정을 양립할 수 있지 않냐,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일종의 뭐 경력 단절되는 뭐 남자, 여자 같은 경우에 이런 게 안 돼가지고 하는 게 많거든요. 그래서 경력 단절이 안 되도록 이런 것들을 보호해주겠습니다. 이거 만들어낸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전형적인 전통 문제는 여기서 많이 나왔고, 최근의 문제는 여기서 가끔 나와요. 여기서. 그리고 차별에 대한 문제에 대해서는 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대표적인 차별 문제가 성희롱 문제였고요. 나머지 총론 파트는 여전히 중요한 파트입니다. 그래서 이것들도 여러분들이 상세히 볼 필요가 있어요. 잠깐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차별에 대한 것들을 금지하고 있죠. 차별에 대한 금지가 차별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가 직접 차별이 있고 하나가 간접 차별이 있습니다. 자, 이 법은 직접 차별과 간접 차별을 둘 다 금지하고 있습니다. 대놓고 직접 차별은 최근에 별로 규정상으로 안 돼 있습니다. 뭐 남자라는 이유로, 여자라는 이유로, 뭐 혼인했다는 이유로 차별하겠다 이런 건 없어요. 그죠? 이건 당연히 차별이고요. 근데 최근의 문제는 사실은 간접 차별이에요. 간접 차별. 대놓고 남자, 여자를 차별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남자가 이제 달성할 수 있는 그런 요건을 만들어내고 여자를 뒤에 감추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여성을 차별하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남성을 차별하는 거예요. 이것도 차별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자, 채용이나 근로조건을 충족할 수 있는 남성 또는 여성이 한성에 비해서 현저히 적고, 그러니까 이 업무를 봤더니 과거에 뭐 중요한 판례가 이제 전화교환 사건이었죠.
이제 물론 근로기준법 사건이었지만 전화 교환이라고는 직무에 대한 차별이었습니다. 이분들과 다른 직무가 있었고, 다른 직무는 정년이 옛날에 뭐 53세, 뭐 여기는 42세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이거는 이제 여성에 대한 차별이 아니지 않냐라고 했더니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여성이 95%예요. 결과적으로 이 교환원의 직무를 충족할 수 있는 성의 숫자가 여성이 압도적이다. 이거는 여성에 대한 차별이다. 이렇게 인정한 거. 이게 간주차별입니다. 그러니까 직접적인 차별은 아니지만 여성의 차별로 인정할 수 있는 그런 차별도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더 중요한 것은 근데 무조건 차별하면 안 되는 거냐? 아니죠. 이유가 있으면 차별이 허용됩니다. 합리적인 이유가 있으면 차별이 되는 거죠. 그게 가나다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직무의 성격상. 이건 차별이 아니에요. 예, 합리적 이유가 있는 차별입니다. 자, 그 다음에 모성보호를 한 조치라고 있다. 그 임신 출산에 관련된 것들을 보호하려고 더 주는 겁니다. 이런 경우는 모성보호를 한 거니까 합리적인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가 있습니다. 다가는 적극적인 고용 개선 조치. 이게 affirmative action이라고 그러는데 뭐 항상 이제 사회적으로 논쟁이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 사회에서. 이 적극적인 고용 개선 조치는 뭔가 하면은 적극적으로 우대해 주는 거예요. 그냥 이게. 이렇게 보는 겁니다. 여기가 한쪽 성이 있는 거예요. 남성이 여성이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아무래도 우리나라는 이제 지금까지는 남성 우위의 그런 뭐 승진 같은 게 많았죠. 그래서 남성 우위에 있고 여성이 현재 깔려 있는 거예요. 이렇게 밑으로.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죠? 우대해야 된다. 그죠? 오히려 그때는 여성을 우대해 줍니다. 오히려 남성을 우대해줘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이걸 개선하기 위해서 더 우대해 주는 거, 요거 이 사람 차별하는 거 아니냐고 했더니 아니, 현존하는 차별을 회복하기 위해서 차별하고 있는 거니까 이거는 허용됩니다라고 해서 이거는 적극적으로 우대해 주는 거, 요것들도 현존하는 차별을 막기 위한 우대 조치는 허용합니다. 여기 우리 판례 입장이 돼 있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이제 사회적인 논쟁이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것도 우리 법에서는 차별을 보지 않아요. 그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직장 내 성희롱이 있습니다. 성희롱은 두 가지 형태로 보고 있죠. 첫째는 환경행위 있고요. 우리 법에서 환경행위라고 얘기는 안 해요. 그냥 여러분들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 겁니다. 그냥 이 사람이 성적인 운동을 한 겁니다. 이것 때문에 굴욕감을 느낀 거예요. 혐오감을 느낀 거예요. 이게 환경형 성희롱. 조건이 뭔가 하면은 성적인 운동을 안 따랐더니 승진 안 시킨 겁니다. 뭐 해줘했더니 안 따랐더니 해고를 한 거예요. 이런 경우를 우리가 조건형 성희롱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 성적인 말 때문에 굴욕감을 느낀 거, 이것도 성희롱이고요. 이걸 따르지 않았더니 이제 해고를 했다. 이것도 성희롱이고 보게 됩니다. 그리고 더 잘 나오는 거 근로자예요. 자, 우리가 근로자에 대해서는 정의조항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1차에서의 근로자 정의조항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가 근로기준법, 또 한 가지가 노동조합법, 또 한 가지가 남녀고용평등법이에요. 웬만한 법들은 다 이 조항을 따릅니다. 근로기준법은 임금 목적으로 근로를 제공하는 자, 근로계약을 체결하는 사람이 근로자인 거죠. 자, 임금 목적으로 근로를 제공하는 자가 근로자고, 노동조합법은 임금 급여 그 밖에 이에 준하는 수입으로 생활하는 자. 그러니까 이것들은 근로계약이 아니더라도 관계없어요, 이거는요. 그러니까 이게는 뭐 구직자라든지 뭐 실업자도 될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자, 노동조합법은 이제 넓게 보는 거죠. 자, 그런데 남녀고용평등법은 어떻게 나는가 하면, 근로기준법의 가장 중요한 약점은 이제 차별을 금지할 때요. 근로조건에 대한 차별을 금지합니다. 그러니까 근로조건이 아닌 것들은 차별을 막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한계가 있는 거예요. 근데 모집이나 채용은요.
모집이나 채용은 이게 근로조건이 아닙니다. 이게 그냥 모집이나 채용인 거죠. 이게 임금 근로시간이 이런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차별을 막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아주 한계가 있는 겁니다. 학자들은 좀 반대가 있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우리 판례에서는 모집 채용은 근로조건이 아닌 것으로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모집 채용 단계에서도 남녀 간의 차별을 막기 위해서는 근로자의 범위를 넓히는 거예요. 이걸 이렇게 똑같이 가져가지 않고요. 여기서는 취업의사를 가진 사람도 근로자인 거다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그러니까 채용될 때도 차별하게 되면 이 법으로 막겠습니다. 이걸 정해둔 거죠. 근로자의 정의가 다릅니다. 고용된 사람도 근로자인 거지만 취업의사를 가진 자도 근로자인 거다 이해하시고요. 적용 범위 모든 사업장이에요. 그리고 동거하는 친족만 사용한다. 그 다음에 가사사용인 요분들은 이 사업장은 적용하지 않습니다. 역시 취약계층이다 보니까 입증 책임은 사업주가 다 합니다. 사업주가 다. 첫 번째가 차별금지였죠. 다 금지합니다. 모집할 때도 금지하고 있고요. 임금, 복리후생 다 금지예요. 자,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임금 차별의 핵심 테마는 동일 노동, 동일 임금입니다. 동일 가치 노동, 동일 임금. 그러다 보니까 이게 과연 동일한 가치의 노동을 한 거냐 판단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판단할 거냐 그죠? 우리 법에서는 이 남녀고용평등법에서는 동일한 기술, 노력, 책임, 작업 조건이에요. 동일한 기술과 동일한 노력과 동일한 책임과 동일한 작업 조건을 가지고 있는데 임금을 차별하고 있다. 이때는 차별을 보겠다는 거죠. 따라서 되게 힘들어요. <laughs> 동일 가치 노동인지를 판단을 못해요. 그래요. 왜냐하면 다 어디에 걸릴 거 아니에요. 그죠? 이건 사람 책임이 다릅니다. 걸리면 이게 판단하기 쉽지가 않은 거예요. 예, 그래서 사실은 이제 우리가 해결해야 될 과제들이 좀 남아있는 겁니다. 이게. 그리고 잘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밑에 거죠. 자, 임금 차별 목적으로 설립한 별개 사업은 동일 사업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차별을 금지하고 있으니까 아예 사업체를 만들어버린 거야. 만들어버려가지고 이 사업체는 여성, 남성만 이제 집어넣은 겁니다. 이게. 근데 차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사업이랑. 그 경우도 만약에 이 사업 만든 게 임금 차별을 목적으로 만든 거다. 이때는 동일 사업으로 봐가지고 이 법으로 규율하겠다 만들어둔 겁니다. 기타 이제 여러 가지 것들 막고 있고요. 혼인, 임신, 출산을 예정 사유로, 퇴직 사유로 정하고 있다. 이때도 근로계약 체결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당연하죠. 그 다음에 성희롱을 금지합니다. 성희롱. 이것도 전통적인 테마로서 중요합니다. 성희롱 행위인 거죠. 누가 행위를 할까요? 사업주가 될 수도 있고요. 상급자가 될 수도 있고요. 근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상급자나 근로자는 이게 확인되게 되면 징계를 해야 됩니다. 징계 등의 조치. 근데 사업주는 징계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자기가 사업주인데. 그러다 보니까 사업주는 과태료입니다. 이게. 그래서 사업주는 과태료 조항에 들어가고, 상급자나 일반 근로자들은 이게 확인되게 되면은 징계 등의 조치를 해야 됩니다. 자, 근데 성희롱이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이게, 어떻게 이해하면 되는가 하면, 이게 형법상에 이게 성범죄에 관련된 유형들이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법상에, 고용법상에, 평등법상에 성희롱이 있습니다. 특이하잖아요. 그죠? 아까 제가 성희롱 뭐라고 했습니까? 이거는, 그냥 과태료나 징계예요. 이게. 여기는 형법이니까 형사처벌 받겠죠. 그죠?
그래서 얘는 얘가 아닌 좀 다른 거예요. 다른 거다 보니까 형법에서는 필연적으로 웬만한 예외적인 빼고는 다 고의범이거든요. 이게 고의가 있어야 내가 이 성범죄를 하겠다는 고의를 가지고 해야지만 이게 죄가 되는 구조입니다. 근데 성희롱은요, 이게 형사처벌이 아닙니다. 이게 과태료거든요. 그다음 징계하는 구조입니다. 얘는 행위자의 어떤 고의가 중요하지 않아요. 이거는요. 피해자의 감정이 중요한 그런 형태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게 성희롱이 되기 위해서는 행위자의 성적인 동기나 의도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피해자의 성적인 굴욕감, 이게 중요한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생길 수 있는 문제가 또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 피해자가 너무 또 조금 다른 사람에 비해서는 좀 그렇지 않냐, 이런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것 때문에 판례에서는 피해자가 이렇게 굴욕감을 느꼈고 다른 일반적인 피해자라도 누구나 느꼈을 거다. 그걸 포함을 시키는 겁니다. 이게 보통 합리적인 피해자 관점이라는 표현을 써요. 이 피해자가 당연히 느꼈을 건데 누구라도 그런 피해자였다면 당연히 그런 굴욕감을 느꼈을 거다. 그렇게 해서 약간의 가해자가 좀 너무 이게 그간 거 아닙니까? 라고 했을 경우에 이걸 반론할 수 있는 그런 판례들을 만들어내고 있는 거죠. 누구라도 느꼈을 거고 이 사람도 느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성희롱이 되는 거다. 이 구조예요. 행위자의 성적인 동기, 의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게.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게 성희롱인지 아닌지 알아야 돼요. 모르면 안 되겠죠. 교육을 시켜야 됩니다. 교육을 시키는데 파견 근로의 경우에는 사용사업자가 교육을 시켜야 돼요. 당연히 일을 시키고 있으니까. 자, 성희롱 예방교육은 연 1회 이상 직접 할 수도 있고 위탁할 수도 있습니다. 위탁으로 하는 경우에는 시행령으로 정하고 있는 그런 성희롱 예방교육 내용이 있거든요. 그것들을 미리 알려가지고 그 사항 포함되도록 해줘야 됩니다. 나머지는 쭉 읽어보시고 대상은 사업주와 근로자입니다. 사업주와 근로자를 상대로 해서 예방교육을 실시해야 되고요. 이런 내용을 널리 알려야 돼요. 게시하거나 해서 널리 알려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성희롱하고요. 우리나라에서 최근에 문제가 크게 세 가지죠. 가장 처음 만들어진 게 직장 내 성희롱 문제. 그러니까 이게 개인적인 근로자의 감정에 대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이게 처음에 만들어진 거고. 그 다음에 고객, 이제 응대 근로종사자, 감정 노동자죠. 감정 노동자에 대한 문제. 아까 봤죠? 산안법. 요거는 약간 별개 문제긴 하고. 그 다음에 최근에 만드는 것이 직장 내 괴롭힘 문제. 그래서 요 문제랑 요 문제는 거의 법 규정이 거의 유사합니다. 거의 비슷해요, 이게요. 자, 그래서 비슷한 점을 말씀드리면은 거의 다 법조항을 잘 보시게 되면 의무가 많아요. 재량이 별로 없습니다. 이게 대부분 다 해야 된다 되지. 뭐 성희롱에 대해서 괴롭힘에 대해서 신청하게 되면 조사를 할 수 있다 이렇게 안 해놨어요. 조사해야 된다. 왜냐하면 조사할 수 있다 하게 되면 안 하는 겁니다. 이게 안 하게 되면 이분이 용기를 내가지고 한 건데 안 할 수가 있거든요. 그것 때문에 상당한 조항들은 다 의무조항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이걸 위반하게 되면 상당한 조항들은 다 과태료가 있어요. 최근에 문제들이, 최근에 그런 조항들이. 자, 이걸 어기게 되면 과태료 조항 만들어 놨고, 만약에 의무가 있는데 이 중에서도 만약에 이것 때문에 불이익을 줬다. 해고란 거죠. 이때는 주로 형사벌 조항이 있습니다.
자, 그런 식으로 일단 큰 틀에서 법의 체계가 돼 있어요. 그걸 이해하시고서 여러분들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성희롱이나 괴롭힘에 대한 문제는 항상 구조가 이제 누가 신고를 해야 될 거죠. 그 다음에 조사를 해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조사 기간 중에 어떻게 할 거냐. 조사 기간 중에 보호 조치. 그다음 확인이 됐어요. 확인 후의 조치. 피해자와 가해자. 이렇게 만들어놨습니다. 거의 구조가 유사한 구조인데요. 신고에 대한 구조는 이 괴롭힘이나 성희롱에 대한 기본 구조는 누구든지 알 수 있어요. 이게 당한 사람만 한 게 아니고 누구든지 신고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할 수 있습니다. 이건 뭐 누구든지 이걸 알았다고 해서 해야 되는 거냐, 그렇지 않겠죠. 그죠? 누구든지 이걸 발행했으면 신고할 수 있는 거예요. 조사는요, 의무가 되겠죠. 조사해야 된다. 근데 여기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신고가 안 들어오고요. 인지를 했어요, 그냥. 자, 신고하지 않았더라도 사업주가 알았습니다. 이 사실을. 그때도 조사해야 돼요. 그러니까 신고해야 될 의무가, 신고를 할 때 안 하게 되면은 할 필요 없는 거냐. 그렇지 않고 내가 알고 있어요. 사업주가. 알고 있을 경우도 조사를 해야 되는 구조입니다. 그 다음에 조사 기간 중에 핵심 조치는 뭔가 하면은 이게 분리 조치입니다. 그러니까 조사 기간 중에는 아직 확인이 안 된 거죠. 확인 안 됐지만 분리는 시켜야 돼요. 이게. 그래서 분리시켜야 되고 확인됐습니다. 확인되게 되면 피해자에 의해서는 분리 조치에다가 플러스 이제 배치 전환할 수 있습니다. 배치 전환. 자, 확인되게 되면은 확정 조치로서 전보를 보낼 수가 있는 거죠. 이게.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조사기간 중에 분리를 일단 시키는 건데, 뭐 휴가 보내든지 해가지고. 근데 확정이 되게 되면 완전히 그냥 확정적으로 배치 전환을 시킬 수가 있는 거죠. 뭐 그 정도로 이렇게 성희롱이나 괴롭힘은 구조가 돼 있다고 하는 거 그렇게 이해하시고 내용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쭉 읽어볼게요. 신고 누구든지 신고할 수 있고요. 조사 지체 없이 조사해야 됩니다. 사전 지체 없이 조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조사 과정에서 성적 수심을 느끼지 않도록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조사 기간 중에는 분리해야 됩니다. 분리하는 조치 내용 중에 얘가 근무장소 변경, 그 다음에 유급휴가 명령 그런 조치를 해야 되고요. 가로 열고 피해 근로자 의사에 반하는 조치를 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도. 자, 이제 확인됐어요. 성희롱이 됐어요. 이런 경우에는 근무장소 변경, 그 다음에 유급휴가 명령에다가 가운데 하나 들어가 있죠. 배치 전환 이게 들어가 있습니다. 확인된 거니까 이제 확정적으로 전보를 보낼 수가 있는 거예요. 다른 데로 이제 가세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요. 피해 근로자 요청하면 항상 요청하면 이렇게 조치를 취해야 된다. 의무고요. 가해 근로자는요. 가해 근로자도 의무입니다. 의무인데 징계, 그 다음에 근무장소의 변경 등. 반드시 징계만 하는 건 아닙니다. 이게 징계감이 안 될 경우에는 근무장소를 바꾸는 것까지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또 가로 열고 피해 근로자 의견을 드려야 돼요. 의견을 드려야 된다. 자, 불이익 취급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 때문에 뭐 알렸다고 신고했다고 해서 알렸다고 해서 이게 해고한다 이렇게 해서 안 됩니다. 불리한 처우해서는 안 된다. 그 다음에 요거 조사하게 되면 조사한 기간 동안에 비밀을 알 수 있게 돼요. 그것들을 다른 사람한테 누설해서는 안 됩니다.
다만 가로 열고 사업주에 보고할 때는 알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사업주에 보고한다. 혹은 관계기관이 요청을 했어요. 이제 여러 뭐 사법기구라든지 여러 군데에서 요청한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제외하고 있습니다. 알릴 수도 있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성희롱에 또 하나 유형 중에 하나가 뭐가 있는가 하면 이게 고객에 대한 고객 성희롱이 있습니다. 고객 성희롱. 고객이 성희롱한 거죠. 자, 이런 때는 뭐, 이 고객을 징계할 수가 없어요. 그죠? <laughs> 이제 고객을 너는 해고할 수가 없는 거죠, 이게. 그래서 고객을 성희롱했다 할 때는, 고충에서 요청합니다. 이 근로자가 나의 고객이 자꾸 성희롱해서 힘들다 요청하게 되면은 사업주가 근무장소 변경, 배치전환, 유급 변경 등의 적절한 조치를 하여야 합니다. 피해자를 불리하게 해서는 안 돼요. 자, 그러니까 뭐, 아니, 고객은 왕이야 그러면서 이제 너 해고야 할 수는 없다는 거죠. 불리한 조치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고객은 왕이 아니에요. 고객은 소비자지, 그냥. 그러니까 소비자답게 하면 됩니다, 그냥. 자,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중요한 게 배우자 출산휴가. 우리가 근로기준법에서는 그냥 출산 전후 휴가가 있습니다. 근데 남녀공평법에서는 배우자에 비해서 배우자도 출산휴가를 만들었어요. 더 늘어날 건데요. 여러분 시험 볼 때까지는 그냥 10일, 10일. 아마 앞으로 20일까지 이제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까지는 10일로 되어 있으니까 10일에 유급휴가. 자, 10일 다 돈 받습니다. 유급휴가고요. 자, 너무 시간 끌면 안 돼요. 90일 안에 청구해야 됩니다. 90일 안에 청구해야 되고, 원래 이건 문제가 안 나오는데 그냥 혹시나 몰라서 적어놓은 거예요. 한 번 분할 사용 가능합니다. 한 번까지만 분할 사용 가능하고요. 요거 때문에 이제 남편을 해고했다 이러면 당연히 안 되겠죠. 이때는 형사처벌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문제가 기출 안 된 것 중에 하나가 난임치료입니다. 난임치료가 더 중요하긴 하거든요. 요즘 워낙 이제 결혼 늦게 하는 그런 분들이 많아서 난임에 대한 문제도 좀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난임을 치료하게 되는 효과를 부여하고 있어요. 그게 연간 3일이네. 뭐 남자 여자 다 가능합니다. 그는. 예. 그 다음에 유급은 최초 1일까지 유급을 할 수 있습니다. 중대한 지장이 있다는 경우에는 협의해서 시기를 바꿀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 관련 내용, 이제 육아휴직으로 들어옵니다. 자, 육아휴직에 대해서는 누가 신청할 수 있는 거냐? 주의해야 될 거, 양가로 1번. 임신 중인 근로자도 신청할 수 있어요. 그런요. 그러니까 임신 중일 때도 육아휴직 가능합니다. 원래 임신 중일 때는 출산휴가, 끝나고 나면 육아휴직 이렇게 하시는데, 임신 중일 때도 육아휴직 가능합니다. 이게. 왜냐하면 임신 중에도 출산휴가를 못 쓸 때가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좀 방지하기 위해서 육아휴직을 쓸 수 있도록 만들어 놨고요. 그 다음에 임신하거나 출산한 다음에 만 8세 이하 또는 초등학교 2학년의 자녀, 입양자녀 포함합니다. 자, 이런 경우에 육아휴직을 신청할 수 있고, 남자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6개월 미만인 근로자는 적용 제한합니다. 옛날에 1년이었는데 이제 6개월이에요. 부부가 동시에 사용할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부부가 동시에 육아휴직 사용이 가능하고, 요즘은 이제 동시에 사용할 경우에도 돈을 이제 자꾸만 더 주는 식으로 이걸 활성화시키려고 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육아휴직은 1년 이내입니다. 법정 육아휴직은 1년 이내. 그리고 최근에 바뀐 것 중에 하나가 좀 바뀌긴 했지만, 그래도 그나마 최근에 바뀐 게 분할 사용이 2회까지 가능합니다. 2회까지. 과거에는 1회였거든요. 지금 2회까지. 그러니까 한 번 쓰고 다시 쉬었다가 한 번 쓰고 한 번 쉬었다가 이렇게 결과적으로 3번 이렇게 쓸 수가 있는 거죠. 2회 분할 사용이니까. 그 다음에 임신 근로자가 육아휴직 사용 횟수는 나눠 사용한 횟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만약에 근로자가 이제 임신 중에 육아휴직 썼어요. 임신 중에 육아휴직 쓰고 한번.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육아휴직 쓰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육아휴직 쓰고 한번 끊고 육아휴직 쓰고 한번 끊고 육아휴직. 그럼 2회 분할 사용이죠, 그죠? 가능한 구조예요. 요거는요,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따로 쓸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요. 여기 2회 분할 사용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요거는 2회 분할 사용에 임신 중인 경우에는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뭐 당연히 이제 해고 금지합니다. 양가로 3번에 해고를 금지해요. 자, 사업을 계속할 수 있는 경우는 제외합니다. 해고 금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다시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근로기준법에서는 업무상 부상 때문에 휴업 기간과 그 30일간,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출산휴가 기간, 그 다음이 요겁니다. 이제 육아휴직 기간 해고를 금지해요. 그 다음에 양가로 4번 복귀입니다. 복귀할 때는 같은 업무에 복귀를 시키든지 아니면 같은 수준의 임금을 지급하는 직무에는 복귀를 시켜야 돼요. 그리고 육아휴직 기간은 근속기간에 포함됩니다. 자, 그런데 같은 업무에 그 직무에 복귀를 시킨다고 하면서 조금 이제 권한이 떨어지는 업무에 복귀를 시킨 거예요. 그것도 안 된다. 그게 판례 입장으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임금은 같은데 권한이 떨어진 거예요. 매니저가 아니고 다른 데 시킨 겁니다. 이런 경우는 같은 업무가 아니지 않냐. 그걸 판단해 봐라. 이런 내용도 나와 있습니다. 자, 실제 수행의 업무라든지 뭐 이런 직책이나 직위의 성격, 권한, 책임 등에서도 차이가 없어야지 임금이 같다라고 해서 이게 같은 업무인 거냐? 그렇지는 않다. 이런 판례도 나온 거죠. 그러니까 약간 이제 사용자가 이분을 불이익을 주려고 조금 이제 안 좋은 직무에 복귀를 시킨 거예요. 그것도 안 되는 거다. 이 내용이고요. 양가로 5번도 뭐 나름대로 좀 의미가 있죠. 자, 우리가 기간제 근로자가 2년을 초과하게 되면 무기한으로 간주가 됩니다. 예, 그런데 이럴 수는 없다는 거죠. 자, 1년 근무를 하고요. 1년을 육아휴직 썼어요. 자, 1년 근무를 했어요. 그리고 그만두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해고가 아니고 기간 만료입니다. 왜냐하면 2년을 초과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육아휴직은 기본적으로 근속기간인데 무기계약이 되는 2년 속에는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이걸 포함시키게 되면은 이걸 아마 사용자가 꺼려할 거다. 이 목적 때문에 육아휴직 기간은 여기서 빼게 되고요. 그 다음에 파견 근로자 같은 경우도 파견 근로자를 사용사업주가 고용을 해야 되는데 고용 의무가 아까 상시 파견은 2년이었죠. 2년을 초과할 때는 이 파견 근로자의 육아휴직 기간은 뺍니다. 빼고 따로 본다라고 하는 거. 그냥 포함시키게 되면은 육아휴직을 꺼려할 거다. 이런 게 좀 깔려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입니다. 이 휴직을 하는데 이제 나는 짧게 근무하겠다. 이것도 할 수 있는 거죠. 이때는 허용해야 됩니다. 단지 대체 인력 수행이 불가능하다. 혹은 정상사업 운영에 중대한 지장이 있다. 이런 경우에는 허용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빼고서는 다 허용을 해야 돼요. 자, 이제 시간을 잘 보셔야 돼요. 나중에 보게 될 이제 가족 돌봄 휴가에 대한 그 근로시간 단축은 30시간이거든요. 요거는 35시간이에요. 15시간 이상 35시간 이내까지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을 청구할 수 있고, 자, 1년 이내까지 가능합니다. 요것 때문에 해고해서 안 돼요. 아, 그러면 요 상황에서 연장으로 가능하냐? 예, 가능합니다. 명시로 청구할 경우에는 주 12시간 이내에서 연장으로 가능하고요. 그리고 당연히 요 기간은 평균임금 산정기간에서는 제외됩니다. 왜냐하면 요 기간은 임금이 작게 나올 테니까 이제 퇴직금에 대한 불리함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것 때문에 평균임금 산정할 때는 요 기간을 뺀다라고 하는 거. 자, 사용 형태는 1년 이내입니다. 예, 분할 사용 가능하고요. 횟수 제한 없습니다. 단지 1회 기간이 3개월 이상이 돼야 됩니다.
만약에 계약기간 만료 때문에 이제 3개월 이상 못한다 이런 경우에는 남은 계약기간 동안 요걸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사용태를 보시게 되면 가로 열고 1년 이내에 놓고 다만 육아휴직 미사용 기간을 가산한다 이렇게 돼 있죠. 요건 무슨 말인가 하면 이제 가산하는 거죠. 원래 육아휴직이 1년이고 그러니까 한 아이에 대해서 육아휴직을 1년 내에 쓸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근로시간 단축을 1년 이내에 쓸 수가 있어요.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 근로자가 육아휴직을 6개월을 쓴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가산이 돼요. 1년 6개월이 되겠죠. 그죠? 그런 식이에요. 그래서 이제 요 근로자 단축이 요 못 쓴 게 있으면 못 쓴 기간만큼 요 시간 단축이 가산될 수 있다고 하는 거, 뭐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그 트렌드 이제 내용이죠. 가족 돌봄이에요. 가족을 돌보기 위한 휴직과 휴가와 근로시간 단축이 있습니다. 휴직은 좀 길게 쉬는 거죠. 그래서 누가 아픈 거예요, 이게요. 질병, 사고, 노령입니다. 누가요? 조부모, 부모, 배우자, 배우자, 부모, 자녀, 손자녀. 최근의 흐름이 그 조부모나 손녀까지도, 손자녀까지도 이걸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여기엔 빠져있지만 조부모를 돌볼 이제 직계 비속이 있어요. 그때는 뺍니다, 이게. 만약에 손자를 돌보는 직계 존속이 있습니다. 빼요. 그게 없을 경우에 얘기하는 겁니다. 없을 경우에 이제 할아버지라든지 손자까지도 할 수 있습니다. 자, 허용해야 됩니다. 허용해야 되고 연간 휴직은 최장 90일. 그리고 분할 사용 가능합니다. 한 번 할 때마다 30일 이상 할 수 있고요. 자, 근속기간에 포함됩니다. 하지만 평균임금 산정할 때는 제외시켜요. 임금이 다운되니까. 근데 요 휴직은 길잖아요. 길다 보니까 짧게 쉴 때가 있습니다. 짧게 할 때는 휴가를 쓸 수 있어요. 가족 돌보는 휴가, 양가를 입은 신청권자. 자, 여기서 휴가는요, 하나 추가된 사유가 있습니다. 뭐가 있을까요? 두 번째 줄, 자녀의 양육. 여기 들어갑니다. 자녀 양육. 요거는 이제 가끔 부모님들이 이제 애들 이제 어디 뭐 소풍 가거나 이때 휴가 쓰면 되겠죠. 이거를, 그죠? 그래서 자녀를 양육하기 위해서 휴직을 쓸 수가 없으니까 하루 가면 되는 거니까 굳이 휴직을 할 필요 없어요. 이때 휴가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때는 허용을 해야 되고요. 요 기간은 연간 최장 10일입니다. 아까 휴직은 90일이었죠. 연간 최장 10일. 그리고 요거는 1단위 사용입니다. 1단위 사용. 아까 휴직은 30일 이상 한 번 할 때마다 해야 되는데 이것은 1단위 사용. 근데 휴가는 휴직에 포함됩니다. 요걸 쓰게 되면 휴직 기간은 빠져나가겠죠. 이게. 돌봄 휴직 기간에 이게 포함되어 있다고 하는 거 이해하시고. 나머지 뭐 코로나 때 문제 때문에 약간 연장하는 게 있긴 한데 참조하시고요. 당연히 요것 때문에 해고해서는 안 되고요. 근속기간에 포함됩니다. 평균임금 산정할 때는 제외를 시켜요. 이것도 아니고 난 단축하겠다는 거죠. 시간을 단축하겠다. 짧게 근무하겠다. 자, 그걸 만들어놨습니다. 여기 약간 다릅니다. 아까 위에 거는 질병, 사고, 노령이었는데 요건 좀 달라요. 시간 단축은. 첫 번째가 질병, 사고, 노령인데 요게 들어가고요. 두 번째가 자신이 질병을 얻었어요. 자신이 사고를 입은 겁니다. 그것 때문에 자신의 건강을 돌보기 위해서 하는 경우다. 이때도 가능하고요. 허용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55세 이상 근로자가 은퇴를 준비하려고 난 짧게 근무하겠습니다. 신청하게 되면 허용을 해야 돼요. 은퇴를 준비하기 위한 그런 내용들, 55세 이상. 그 다음에 네 번째가 근로자의 학업을 위한 경우. 학업을 위한 경우도 나는 이제 저녁에 학교 있다. 그래서 짧게 근무하겠다 하게 되면 허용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요때 단축 시간은요, 35시간 아니에요. 15시간 이상, 예, 30시간 이내. 이때는 35 아니고 30시간. 단축 기간을 이거 뭐 평생 할 수 있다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1년 이내입니다. 1년에. 1년 이내까지 단축할 수 있고, 이유가 있으면 추가로 1 플러스 2의 구조입니다. 2년까지 연장할 수 있어요. 1 플러스 2의 구조. 그런데 마지막 학업을 위한 경우는 1년까지만 가능합니다. 그 학업을 위한 경우는 연장이 안 돼요. 공부한다고 3년까지 하는 거는 또 사업주가 좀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학업에 대해서는 연장이 안 되고 1년 이내로 가능하다고 하는 거. 복귀할 때는 같은 업무에 복귀를 시켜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간이 줄어드니까 근로조건을 정해야 됩니다. 근로조건은 서면으로 정해야 되고 연장 근로 가능합니다. 명시적 청구하게 되면 한 주 12시간까지 가능하고 역시 평균임금 산정 시에 제외를 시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특이한 것 중에 하나가, 특이한 게 아니고 최근에 만들어진 것 중에 하나가, 옛날에는 요런 이제 차별 문제 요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노동위원회가 개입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만약에 차별을 받았다, 그 다음에 성희롱 받았다 이런 경우에 이제 노동위원회가 개입을 해요. 자, 우리가 아까 봤지만 이제 기간제법, 아까 노동위원회 개입했죠, 그죠? 차별에 대한 신청합니다. 그 다음에 파견 근로자법, 여기도 개입하게 되고, 이제 추가시킨 거예요. 하나가 이제 남녀간 평등법. 남녀 간의 차별이 발생했다. 이것도 노동위원회에 신청할 수 있다. 신청하게 노동위원회가 조사하고 신문해서 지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여기 노동위원회 한 이제 내용으로 이 법도 이제 들어와 있는 겁니다. 성희롱도 마찬가지예요. 성희롱에 대해서도 노동위원회가 여기에 대한 것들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거를 이제 노동위원회가 개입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이해를 하시고요. 자, 그 정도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남녀고용평등법은 나름대로 다 중요해요. 그래서 차별에 대한 문제, 성희롱 문제, 그 다음에 육아휴직, 근로시간 단축, 최근에 가족 돌봄에 대한 휴직, 휴가, 시간 단축 다 나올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꼼꼼하게, 제가 판단할 때는 세 문제입니다. 이것도 예상이에요, 그냥. <laughs> 그러니까 나름대로 많이 나올 수 있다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좀 공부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한 7, 8분 정도 쉬었다가 25분에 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조금 시간이 부족하지만 뭐 이번 시간에 한 6개까지는 해야 될 테니까 한 7분 쉬었다가 이 시기로 25분에 이렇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잠깐 쉴게요.